자, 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오늘은 뭘 해볼 거냐? 제가 브롤스타즈에 얼마나 현질을 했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. 과연 내가 보석을 얼마나 썼나 갑자기 그게 궁금해져가지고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. 제가 얼마, 얼마나 했는지 모르거든요. 예상을 좀 해볼게요. 그래도 제가 컨텐츠마다 상자깡도 하고 스킨도 사고 꽤 많이 질렀기 때문에 아 그래도 백만 원 이상은 했을 것 같아. <laughs> 아, 내 생각에는 백만 원 이상 했을 것 같아. 구매 목록. 와, 브롤스타즈가 와, 내 예상이 거의 비슷했는데? 진짜 딱 백 정도 했네? 밑에서 보면은 오레벨 팩부터 해가지고 와, 이거 언제야? <laughs> 십구 년도 거의 이 년 전인데? 브롤스타즈가 어느덧 이 년 다 돼가네. 오레벨 팩 때, 와, 진짜 이거는 완전 옛날이다. 그래서 이천 개 십이만 원. 진짜 꾸준히 뭔가 이렇게 한 번에 한 번에 많이 지른 게 아니고 꾸준하게 질렀다. 십만 원. 이렇게 보면은 어, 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지르진 않았네요. 그래도 백은 가볍게 넘어갈 줄 알았는데 딱 백 정도에 걸치는 골드 등급. 그래서 생각보다는 많이 안 나왔다? 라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. 다시 브롤스타즈로 넘어가서 해가지고 오늘은 뭘 할 거냐? 상자깡이란다. 어, 퀘스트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보로 한번 해볼게요. 보. 보 킬미션. 아, 또 이거 보 가젯 바뀌었더라? 이거 너프 당했더라? 원래 바로 터졌었는데 확실히 바로 터지는 게 좀 사기긴 했죠. 바로 그냥 터지, 터져버리니까. 그래도 뭐 나쁘지 않다. 일단 써보자. 오, 망했어요. 이렇게 깔끔하게 망한 판은 또 오랜만이다. 이걸 어찌해야 합니까? 어떻게 해야 하나요? 어, 나 망했고. 아, 보하기 싫다 갑자기. 그냥 딴 걸로 할래. 내가 좋아하는 걸로 할, 할랜다. 그냥 게일로 이 승 채워야겠다. 뒤 잡아서 우리 팀한테 밀어주기. 오케이. <laughs> 모티스한테 패스하기죠. 어우, 나이스. 좋고. 오케이, 뒤에는 잡아주고. 오케이, 엠제 패스해주고. <laughs> 야, 게일 모티스 재밌는데? 꿀재미네 이거. 패스해주기.
딱 가가지고 패스해주기. 어우, 야, 죽을 뻔했다. 그 와중에 왜 안 때려. <laughs> 나이스. 일단 일 승 챙겨주고 다음 판도 이겨주자. 어우, 재밌네. 어, 그 잡아주긴 했는데 제발 죽어라. 나이스, 잡았다. 아, 근데 우리가 못 먹겠다. 어, 먹긴 먹었는데 제발. 오, 나이스. 끌어주기 좋았죠? 그래도 이걸 크로우 살렸죠? 쟤는 죽었지만. 플레이 좋았다. 이걸 버틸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일단 한번 밀어주기. 그 잡았고. 오, 나이스. 오, 좋아. 우리 팀 잘해요. 이러면 퀘스트 두 개를 동시에 완료하죠. 아, 뭔가 기분 좋다 이거. 하나 오백 토큰 들어와주고 상자 모으면 저, 모아두면 좋지. 다음은 뭐 할까? 다음은 엘프리모 해보자. 엘프리모를 엘프리모는 또 브로볼이 좋긴 한데 맵이 약간 거시기 하네. 그냥 해보, 그냥 해보자. 일단 들어가자. 어? 나 궁, 나 왜 이거 들었냐? <laughs> 야, 이거 안 죽는다. 와, 이거 포코가 힐해주니까 안 죽는다. 자, 이거 스타파워 잘못 들었다. 유성러시가 최고지. 오케이. 아, 이거 어쩐지 뭔가 이속이 안 빨라지더라고. 아, 나니가 나보다 더 세, 붙었을 때. 아, 진짜 억울해 죽겠어, 이거. 나니가 붙었을 때 나보다 더 세다니까. 아, 나. 일단 들어가자. 아, 하지만 망했죠. 아휴, 쉽지가 않네. 다른 게 하이스트, 하이스트 해보자. 하이스트 괜찮아 보이는데? 하이스트 해볼게요. 아, 모르겠다. 자, 들어가자. 유성을 튕겨주고 한번 뺐다 들어가자. 한번 뺐다가 피해복하고 지금. 어우, 타이밍 좋았죠? 유성을 또 뿌려주고. 아, 하이스트가 답이다. 역시 맵이 탱커들은 맵발을 받아야 돼, <laughs> 진짜로. 오케이, 좋았고. 어, 일단은 <laughs> 궁 뺐고 대를 잡아주고 한번 뺐다가 천천히. 그냥 이러고 있는 것만으로도 상대가 답답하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는 거지 이제. 그리고 무빙 쳐주면서 이렇게 다 피해주고.
아, 최대한 피해주면서. 아, 수고. 가제 뺐죠 하나. 이 다음에 바로 대를 잡으면 좋았을 텐데 제발. 아, 이게 안 닿냐? 야, 대리, 대리 이놈 거리 조절 좀 하는데? 고수인데? 이겼다 이거. 마무리는 내가. 톡. <laughs> 나이스. 이러면 퀘스트가 완료되었다. 오케이, 좋았고. 이백오십 개. 듀오 showdown 좀만 할까? 또 그림자 영혼 내가 좋아하는 맵 있으니까 요거를 난이로 해볼게요. 빼주기. 아, 와. 큰일 났네 이거. 이렇게 빼면서 좀 맞춰주기. 잡았죠 바로. 아, 오케이. 빼주고 좀 먹었고. 저 잡으면 대박. 저 잡으면 대박. 저 잡으면 대박. 와, 피 뭐야 저거. 죽었다. 나이스. 이런 팸 이때 이길 수 있다 이거. 그렇지. 야, 역시 나니 꿀잼이야. 그리고 바로 이거 날려줘가지고 가가지고 부, 그냥 붙어서 붙어서 그냥 냅두면 알아서 죽겠죠. 맞아주지만 마. 어차피 얘가 와야 돼. 급한 건 얘, 얘라서. 오케이, 나이스. 피를 빼주고. 뚝배기 뭐야 이거. 와, 체력 왜 이렇게 높아? 어? 와, 다행이다. 날려주고 쭉 가서 이걸로. 나이스. 야, 대박이고. 야, 난이 좋죠. 일 대일이네. 오케이, 저는 먼저 빠꾸 쳤고. 내가 이겼는데? 그냥 이대로 가만히 있어도 이겨. 바로 신나게 맞네. 맞지 말라니까. 오케이. 잡았다. 아, 나이스. 바로 티까지. 어, 뭐야, 깜짝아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와, 머리 뭐야. 어? 아, 안되지, 안되지. 나이스. <laughs> 그만하고 싶다. 아, 그만할래. 뭔가 한 판이 힘들었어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브롤스타즈에 제가 현질을 한, 한 얼마나 했는지 좀 알아봤습니다. 어, 백만 원 넘게 했을 것 같았는데 제 예상으로는 한 백이십? 백삼십 정도였는데 생각보다는 더 적게 나왔네요. 한 구십오만 원이었나 보였나. 자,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끝.